레몬워터, 단순히 물에 레몬 띄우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제대로 만들어야 진짜 디톡스가 됩니다. 레몬에는 구연산과 비타민C가 풍부해 지방분해, 노폐물 배출, 간 해독에 탁월하죠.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면 몸의 순환을 깨우고 피부도 더 맑아질 수 있습니다. 자, 효과적인 레몬워터 만들기 처방 드릴게요. 레몬 반 개를 슬라이스로 준비해주세요. 생수 오백 밀리리터에 꿀을 티스푼 반만 섞으세요. 단맛이 부담스러우면 생략하셔도 됩니다. 마지막으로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삼십 분 이상 숙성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든 레몬워터는 식전 삼십 분 또는 오전 중 수분 보충용으로 마시면 좋습니다. 단 레몬 껍질이 찝찝하신 분은 유기농 레몬을 사용하거나 껍질을 제거하고 담가주세요. 위가 약하신 분은 생강을 한 조각 넣으면 산성을 중화시켜 더 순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몸이 원하는 물을 마셔주세요. 작은 습관이 건강한 변화를 만듭니다. 당신의 건강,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. 식탁 위 처방전이었습니다. 좋아요는 몸의 응원, 구독은 루틴의 시작입니다.